섹션 1, 오른발부터, side up, r e c o 왼발, 사이 d e up, recover, t o 트위스트와 킥을 같이 합니다. 왼발 기준, hit, pull, h i p u t t o 카운트, o 오른발, 사이드락, 리커버, t o g 트위스트와 킥을 같이 합니다. 오른발 기준, 힐, 톡, 힐, 톡, 힐, t o g 카운트, 원앤 and two, Three and four. Five and six. 왼쪽 대각선으로 스텝, 디하인드라 스텝. 세트스로스트 백, 사드투게더 카운트 원앤투 쓰리 앤 4, 볼바를 꺼세븐 에잇 세션 시 5, 5시 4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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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락 리커버, 사이드락 리커버, 셀일러 스킵 하시면서 오른쪽 사물이 일어난 맨발로 무게조심 카운트 원투 쓰리 포 파이브 앤 식스 앤 세븐 앤 에잇 자 다음 풀카운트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Six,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. 4 5 6 7 8 1 2 3 4 5 6 7 8 3 4 5 6 7 8 4 5 6 7 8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 0 1 2 3 4 5 6 7 8 9 0 1 2 3 4 2 쓰리, 포. 다음에 크로스랑 리커버하지 마시고 왼쪽으로 한번 돌아서 다시 워크, 워크 하고.